모든 선거운동을 마친 기호 1번 김현우입니다. 동지 여러분, 과거 회귀적 정치공학을 넘어 미래를 향해 나아갈 때 우리가 만날 대중이 있고 우리가 바꿀 세상이 있습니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
더 넓고 더 깊고 더 강한 노동중심 진보좌파정당 책임지겠습니다. 신뢰받는 대표 이용길 기호 2번에게 맡겨주십시오. 당원 동지들의 따뜻하고 소중한 지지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민입니다. 선거를 마쳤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대에 지켜냈습니다. 한 시대가 저물었지만 우리는 충분히 자부심을 가질 만합니다. 이제 새 시대가 시작됩니다. 신자유주의를 끝내고 좌파의 시대로 여러분과 함께 굳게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호 1번 정진우입니다. 그들에게 정진후가 있다면 우리에겐 정진우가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표단이 진보신당을 살립니다. 여러분과 함께 다른 정치를 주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세 다니고 당원들 만나면서 제가 도달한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민주당과의 선거연합에 휘둘리지 않고 노동자 정당의 한 길로 쭉 가자. 이 한 가지 목표를 위해 달리는 부대표가 되고자 합니다. 기호 2번입니다. <laughs> 지지해 주십시오.
기호 3번 이혜림입니다. 유쾌, 상쾌, 통쾌, 섹시한 좌파 정당을 만들겠습니다.
송전탑에 올라가 있는 노동자 동지들을 생각하시는 당신, 진보정치의 미래를 생각하시는 당신, 그리고 이마트의 노동사찰에 반대하시는 당신, 바로 당신이 진보신당입니다. 바로 당신이 진보정치의 미래입니다.
3주간의 선거운동 기간 전국 당원들 만나면서 제가 오히려 많이 배우고 힘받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에너지 부대표 당선돼서 당원님들께 열심히 나눠드리겠습니다. 노동중심 진보정당 화이팅!